오늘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누게 될 주제는 멋진 패배. 오늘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누게 될 주제는 멋진 패배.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구절입니다. 잠언 이 장 칠 절 팔 절. 그분은 정직한 사람들을 위해 성공을 예비하시고 흠없는 사람을 보호해 주시니 그것은 그분이 의로운 사람의 길을 지키시고 주께 충성하는 사람들의 길을 보호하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운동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어, 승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겠지요. 하지만 사실 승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패배했을 때 멋지게 패배하는 것입니다. 예, 아름답게 패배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저는 어렸을 때 참 축구를 좋아했고 또 축구 경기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유럽의 축구를 이제 테레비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어, 때로는 어, 축구 선수들이 어, 패배를 했을 때 막 속상해서 어, 울기도 하지만 어, 굉장히 이 비매너적인 그런 행동을 보일 때가 있죠. 뭐 물건을 걷어차기도 하고 어, 상대방한테 욕설을 하고 또 팀 동료를 원망하고 또 어, 선수들도 속상하지만 팬들은 더 심합니다. 뭐 팬들끼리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고 막 난동이 일어나고 어, 버스에다가 불을 지르는 별의별 일들을 우리는 다 보게 됩니다. 그만큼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졌을 때 그 패배를 잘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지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어, 지게 되면은 막 소리 지르고 화를 내고 원망하고 욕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패배란 무엇일까요? 어, 패배를 했을 때 화를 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고 내가 왜 이번에 졌을까? 왜 이번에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를 깊이 반성하면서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멋진 패배자입니다. 어, 여러분, 왜 잘 지는 게 이렇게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운동 또는 게임에서만 패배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삶의 모든 영역에서 패배를 경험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항상 이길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지요.
어, 그러므로 우리는 관계 안에서도 때로는 패배를 경험하고 또 학생이 공부를 하면서도 때로는 패배를 경험할 수 있고 직장에서도 패배를 경험하게 되고 심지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적지 않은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패배 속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남들을 욕할 것인가, 아니면 이 패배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 내가 이번에 왜 또 질 수밖에 없었고 내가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가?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 제 삶을 되돌아보면은 어, 무수히 많은 실패, 패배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패배들 속에서 제가 배운 많은 것들 가운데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어, 내가 얼마든지 노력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던 그런 것들을 잘할 수 없다는 것을 점점 깨닫게 됩니다. 즉 하나님이 굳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아도 내가 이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자신했던 부분들. 그래서 저는 패배를 통해서 아, 내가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구나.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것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공통점은 어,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패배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어, 이 패배를 여러 번 겪기 전에는 그냥 제가 원하고 제가 옳다고 생각하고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그 길을 추구했지만 패배를 여러 차례 경험하면서 아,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를 다시 묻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게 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신을 입고 있는 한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십시오. 원망하고 화를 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과 깨달음 가운데 돌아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패배할 때마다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패배를 통해 배우라.